어, 보는 순간 수익 파티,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방송. 안녕하세요, 주식파티용티비입니다. 제가 어제 이제 방향성 말씀드리고 오늘 어, 부터 다시 한번 이제 종목들 전체적으로 어, 점검도 하고 또 어, 새로운 종목을 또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종목은 아니고요. 이전에 이제 웹캐시를 제가 맨 처음에 강조를 해드렸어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게 그 오월이었거든요. 오월. 오월 달이었는데 상당히 지루한 모습도 보였고, 어, 지금은 가장 뭐 지금 같이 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가장 안정적이고 또 기대가 되는 종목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그 사이에 지루하던 틈에 제가 이 비중을 많이 강조를 했거든요. 비중 많이 늘려도 되는 종목이다. 왜냐면 비중을 많이 늘려야 된다라는 종목은 그만큼 안정성이 뛰어났고 성장성이 뛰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확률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았다. 근데 다소 이제 늦었다라는 잔-, 단점이 있었지만 요 시기 때부터 오월 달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주가 자체가 그렇게 뭐 급격하게 오른 건 아직 없죠. 그래서 아직도 시작도 안 했다. 어, 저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어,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전과 제가 요약 내용만 보여드려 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좀 이해하기 좀 어려웠었나, 이래서 이제 많이 사신 분들도 많, 많으신데 안 사신 분들도 많으시고, 무조건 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제 채널에 오셨을 때는 웹캐시를 좀, 어, 제가 강조했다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이제 종목 리뷰나, 어, 종목을 이렇게 올려 추천으로 올려드릴 때, 어, 공략주로 올려드릴 때 이 텍스트로만 이제, 어, 글로만 제가 요약해드리고 하, 하다 보니까 머리에 쏙쏙 들어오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서 홈페이지라든가 리포트들을 같이 보면서, 어, 필요하면 뭐 다트라든가 전자공시 시스템 있죠? 어, 보면서, 어, 한번 같이, 어, 좀 한번 제가 보는 방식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어, 공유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는 웹캐시가 굉장히 좋다고 보고 있었고, 어, 많이 사실 지루해서 많이 실망도 하시고 또 팔고 나가신 분도 계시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여지껏 어, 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유일하게 제 이전에는 목표가와 목표가와 손절가, 손절가를 제가 꼭 말씀드렸었는데, 어, 다른 종목 다 정해도 이 종목만큼은, 이 웹캐시만큼은 절대 안 정했어요. 왜냐? 오히려 떨어지면 더 사셔라, 올라가도 더 사셔라 이랬으니까요. 뭐 사고 팔 만한 그런 종목이 아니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한번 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리포트 보기 전에 가장 먼저 이제 저는 회사 홈페이지들을 많이 봅니다. 어, 이 회사가 어떤지, 뭐 제조회사라고 한다면 제조회사라고 한다면 공장이 좀 제대로 좀 뭐 갖춰져 있는지, 이 부품이라도 사실 전문가들은 아니기 때문에 부품 하나하나라도 뭐 어떻게 생겨 먹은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은 알고 좀 파악을 하고, 이게 어디다 쓰이는지 요거 정도는 파악을 하고 있어야 내가 나중에 이 주가가 단기적으로 뭐 하락하거나 할 때도 뭐 시장이 무너져서 하락한다 하더라도 내용을 알면 어 좀 편안하거든요. 그렇게 되더라도. 근데 웹캐시를 이제 여태까지 오래 보유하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뭐 이 차 팬데믹 뭐 이런 거 나오면서 이제 주가가 어, 지수가 많이 흔들릴 때도 웹캐시는 변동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때 이제 비중을 많이 높이신 분들, 분들이 계시고, 어, 지금 이제 뭐 이런 급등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또 올라가셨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음, 이 웹캐시니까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웹케시 홈페이지인데요. 어, 지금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고객의 금융하는 방식을 바꾼다. 뭐 일단 비투비 어, 서비스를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어, 개인 상대는 아니고 회사 상대로인데, 제가 왜 이 회사를 봤냐면은 제가 예전에 그 작은 법인을 하나 했었습니다. 법인. 근데 법인을 하게 되면 이 세금 문제라든가, 어, 조그만한 직원 한 대여섯 명 있는 그런 법인도요, 어, 세금, 세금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요. 어, 경리 뭐 담당하는 사람, 하는 분이 다 하지만 또 월급 줄 때도, 이 급여를 줄 때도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면 이 은행 홈페이지 가서 이 법인 그 로그인 페이지가 있고 들어가면 직원들 이렇게 수기로 다 적어야 되고 아니면 프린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뭐 담당 직원한테 넘겨주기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상당히 좀 불편하긴 합니다. 그리고 보통 그래서 이제 은행을 거의 작은 회사 같은 경우는 거의 주력은행 하나를 거의 대부분 쓰고, 큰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개 쓰겠지만 보통 저 같은 경우는 하나로 뭐 이렇게 뭐 국민은행 이렇게 딱 정해가지고 가까운 은행으로 해서 이렇게 뭐 하잖아요. 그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고, 법인이기 때문에 뭐 서류가, 서류를 무조건 막 가져가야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증권사를 가더라도 법인 계좌 개설 하나 하려면은 서류가 많아요. 어, 왜냐면은 이 회사가 제대로 된 건지, 뭐 자본금이 얼마 이런 것도 다 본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까다로운데, 어, 이 계좌 개설을 하, 어쨌든 하더라도 뭐 이런 통합적인 자금관리 솔루션이, 어, 좀 필요했다. 그 부분에서 제가 불, 불편했었던 점을, 어, 해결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아, 이 회사 정도면은 굉장히 좀, 어, 좋겠다 이렇게 좀 파악이 됐습니다. 그럼 어쨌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자금, 어, 솔루션이 있는데, 뭐 요거는 이제 뭐 in-house bank라는 거고, 이거는 브랜치라는 제품이고, 경리나라는 제품이고, 이건 브랜치 글로벌이라고 써 있는 거겠죠. 그래서 in-house bank, 어, 줄여서 이제 아이에이치비 이렇게 있는데, 어, 이건 뭐냐면 공공기관, 공공기관이나, 어, 여기 써 있네요. 예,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공공기관이나 대기업. 요 브랜, 브랜치 같은 경우는 뭐 중견기업 정도, 뭐 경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그렇게 해서 전체를 좀 아우를 수 있는, 어, 대기업이나 공공기관, 뭐 중소기업, 어, 소상공인들이 다 필요한 부분들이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부분을, 어, 솔루션으로 좀 제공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면은 뭐가 또 중요하냐, 여기는 제조업 같은 경우는 뭐가, 뭐가 있어요? 설비 투자가 되잖아요. 설비 투자. 막대한 감가상각이라든가 설비 투자라면 감가상각이 필요할 거고, 이게 뭐, 뭐 십 년 이상 감각을 하거나 뭐 몇십 년 이상 갈 수도 있죠. 투자의 규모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죠? 손익분기점, 뭐 지금 배터리 제조회사나 뭐 이런, 이런 회사들도, 어, 상당히 투자를 할 때는 이천십육 년, 뭐 이천십칠, 이천십칠 년 뭐 이때부터 했었죠. 그때 뭐 적자도 많이 나고, 특히 이제 핸드폰 배터리, 배터리 만드는 회사들이 이제, 어, 자동차, 전기 자동차 배터리 만든다고 많이 투자를 했었는데, 그때 죄다 적자였고, 삼성 에스디아이나 그런 회사들도, 어, 핸드폰 배터리 만들던 회사잖아요. 근데 지금에서야 이제 뭐 테슬라가 많이 성장을 했고 하면서 또 전기차, 어, 전기차 기술적으로도 많이 성장을 하면서 투자에 뭐 적게 왔었죠. 그러면서 주가 상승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 회사들은 오랫동안 적자의 폭이 크다 보니까 투자를 했기 때문에 때를 맞지 않으면 또 정책이나 뭐 이런 거에 빗나가 버리면 또 도태되는 회사들도 또 많아 버립니다. 또 자금 설비가 크게 들어갔기 때문에, 어, 그 안에서 버티지 못하면 인수합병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그냥 부도가 나버리고 또 상폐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웹케시 같은 경우는, 어, 클라우드 기반 사업, 사업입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구독이라고 하죠. 구독. 어, 대표적으로 이제, 어, 인터넷 플로, 플랫폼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플랫폼 회사라고 한다면 대표적으로 네이버나, 네이버도 플로, 플랫폼 회사죠. 그쵸? 카카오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플랫폼 회사라고 하죠. 네, 이 하나 가지고 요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편리한 뭐 기능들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리포트 뭐 이런 이제 부분들이 있고, 한번 쭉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거 클릭 한번 해가지고 in-house bank가 뭐냐, 어떻게 생겼냐, 이런 구성이다. 뭐 해외 은행도 뭐 이렇게 있고, 뭐 증권사 이렇게 연결이 된다. 어, 그래서 뭐 요런 이제 내용들을 잘 정리했잖아요. 뭐 요런 것들을 한번 쭉 한번 살펴보셔야 내 자금이 들어가는데, 어, 얼마나 이 회사가 좋은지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당연히 있겠죠. 예, 급등주 뭐, 뭐 단기 테마주 뭐 이런 것 좋은데, 예, 그런 거는 큰 자금을 이제 비중을 높이기보다는 수익금이나 이런 걸로 짤짤이 하는 용도로 그냥 하시는 거고, 반찬값 벌 때 하시는 거고요. 어차피 그런 걸로 뭐, 뭐 천 퍼센트, 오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이상 뭐 이렇게 수익 보고 싶어도 못 봅니다. 변동성 못 버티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버티면 어떻게 돼요? 욕심나서 또 깡통 차죠. 떨어질 때 또 못 팝니다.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초보자들은 초보자분들에 맞게 그렇게 투자를 하셔라. 어, 나중에 실력이 많아지면 그런 종목 하세요. 예. 돈이 충분히 있으시거나. 근데 오히려 돌아가는 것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급격하게 절벽 힘겹게 올라가는 거는 진짜 그 클라이밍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만 하고, 어, 우리같이 이제 뭐 전문 등산가만 하는 거고, 전문 등산가가 아니면 한 번씩 돌아갈 필요는 있겠죠. 예, 천천히 안전한 길로 돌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까먹지 않고 버는 오히려 안전한 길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급등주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저는 좀 더 이런 길로 좀 안내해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뭐 브랜치가 뭐 어떤 건지 뭐 이렇게 쫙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주요 기능도 친절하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이미 오천 개 기업이 도입돼, 도입했다. 뭐 이렇게 인기가 많다 뭐 이거죠. 그리고 경리나라 뭐 케이비대면 여기 딱 보면은 이게 나오죠. 홈페이지에 다 나옵니다. 이 회사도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 나와요. 뭐가 나오냐? 이천이십 년 비대면 바우처 정부 지원 사업 수요기업 신청 고객 경리나라 도입비 구십 퍼센트 정부 지원. 정부가 구십 퍼센트를 지원해 준답니다. 십 퍼센트만 가지고도 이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정부에서도 그냥 뭐 이상한 회사 이렇게 지원해 주진 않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뭐 비대면이 뭐 활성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이전에도 비대면, 뭐 비대면이라고 하기보다 비대면이나 뭐 인터넷 사업들은 계속 성장해 왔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어쨌든 조금 더 성장세가 가팔라지긴 한 거예요. 어, 격리 업무 어렵지만 격리나라 쉽다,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정부 지원 절차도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실부담금 삼만 육천삼백육십 원으로 사백만 원 혜택 받아가라, 뭐 이렇게 친절하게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홈페이지만 봐도 대충 이 회사가 뭐 어떤 지금 혜택을 주고 있고 또 어떤 이제 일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것이고, 뭐 이제 파악을 했으면 뭐 리포트도 한번 찾아볼 필요는 있겠죠. 제가 처음에 어 제가 뭐 괜찮은 리포트를 좀 뽑아 드릴 텐데, 어 일단은 요거 먼저 하이투자증권에서 나온 뭐 그런 리포트입니다. 하이투자증권. 이게 지금 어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인데 여기에 웹, 그 여러 가지 이제 증권사에서 나오잖아요. 증권사별로 한 번씩 이제 보는데 자세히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이렇게 쭉 필요한 것들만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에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괜찮은, 괜찮은 이제, 어, 괜찮은 상품들을 괜찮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어, 하이투자에서 나온, 어, 이상원 애널리스트가 작성한, 어, 그런 리포트입니다. 그래서 뭐 in-house는 공공초대기업, 초대기업, 그리고 브랜치는 중견기업에서 대기업, 뭐 경리나라나 뭐 이런 것들은 중소기업, 뭐 이런 것들 이렇게 지금 주요 상, 주요, 어, 상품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고, 어, 뭐 이런 것들을 해서 뭐 홈페이지도, 홈페이지를 봐야 이, 이런 텍스트로 되어 있는 것들이 이해하기가 편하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런 것들 한번 살펴보시면서 뭐 이런 웹케시나 뭐 이런 플랫폼들이 어떻게 지금 뭐 연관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웹케시 같은 경우는 회사 이름 그대로 어, 경리 업무, 그러니까 자금관리 솔루션에 뭐 특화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어, 금융기관과 이렇게 연결, 연결이 되어 있고 기업 이알피에 뭐 연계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쨌든 이런 부분들 쭉쭉 살펴보시면서 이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어, 최근에 이제 가장, 어, 십일월 십이일에 나온 그런 리포트가 뭐 최신인데, 뭐 여기 보면은 제가 최소 목표가로 보는 게 최소 십만 원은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가장 이제 제가 생각했던 그런 목표가랑, 어, 좀 똑같이, 어, 잡은 이제 그 신한금융투자인데, 어쨌든 뭐 이런 내용들인데 추가적인 내용들은 뭐 리포트 내용들은 한번 찾아보시고, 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추가적인 저, 저의 코멘트는 뒤에 설명드리고요. 뭐 요렇게 되어 있고, 뭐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것 때문에 보여드린 겁니다. 매출액과 고객수 추이. 뭐 일단 회사에서 추정한 거지만 신한금융투자 추정치입니다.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어쨌든 십오 년, 십구 년까지는 나름 그래도 주춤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매출액이 주춤했지만 고객수는, 고객수는 쭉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겠죠? 이 회색선 보이시죠? 계속 쭉 늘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매출액이 좀 그 늘어나지 않고 있, 있는데 고객수는 늘어났잖아요. 예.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는, 어, 손익분기점을 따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은 이제 넘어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부터 시작이다. 근데 이 플랫폼 회사라고 한 것처럼 손익분기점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익분기점이 넘어간 순간에는 상당히 성장이 가파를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브랜치 같은 경우는 지금 꾸준한 성장과 매출액을 달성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뭐 요것도 참고할 만하죠. 우리도 지금 뭐 계속 가끔 간혹 종종 얘기하지만 외국인 지분율, 어, 지금 계속해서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분율은 급격하게 높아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십이 퍼센트 정도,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지분을 가지고 있다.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어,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용들은 굉장히 좋고, 어쨌든 비대면 사업에서 지금 뭐, 뭐 케이비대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어, 의미가 있고, 앞으로의 플랫폼, 금융 플랫폼 회사로서의 이제, 어, 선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 성장은 또 끝나지 않았다. 음, 아직 시작, 시작도 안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고, 어, 일단은 뭐 기업 분석 들어가시면, 자, 밑에 쭉 내려보시면, 어, 연간으로 볼게요. 어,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웹케시는 성장을 해왔습니다. 뭐 이날 여기에서 여기, 어, 영업이익이 한 단계, 어, 조금 떨어진 거, 육억 원 정도 떨어진 거 빼고는 계속해서 성장을 해왔고, 이천십구 년 또 이십 년 추정치가 지금, 어, 이십 년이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죠. 요때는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요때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습들, 어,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고요. 어, 특히 눈에 띄는 건 뭐냐면은 부채 비율입니다. 부채 비율과 자본율 비율인데, 부채 비율이 요래요. 지금 계속해서 줄어, 줄어들고 있었죠. 요때는 매-, 영업이익과 마찬가지로 뭐 늘었지만 계속해서 줄어드는 형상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부채가 줄어들었다는 걸 볼 수 있고, 요때 이후에 추정치로도 계속해서 감소하는, 어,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특히 또 유보율 같은 경우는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 유보율이 왜 중요하냐?
어, 지금 뭐 어쨌든 코로나로 뭐 코로나로 인해서 또 지금 뭐 어쨌든 빚도 많고 회사에 또 뭐 풀린 돈도 많지만 어쨌든 위기의 순간이 한 번쯤 올 거라고 예상은 다들 하지 않습니까? 근데 유보율이 없다면, 유보율이 없다면 사실 뭐 위기 때 대처할 수가 없어요. 근데 유보율이 있다면 어, 선점을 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되냐? 같은 업종의 부실한 그런 어, 회사들을 인수합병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것이고, 그쵸? 예. 그리고 오히려 어, 자금이 탄탄하고 현금이 탄탄하기 때문에 위험한 순간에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유보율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부채 비율도 지금 어, 상당히 좀 재무건전성이 훌륭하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은 사실 비중을 확 높여도 어, 되죠. 그리고 믿고 아마 투자할 만한 그런 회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인 이제 분석, 어, 해도 봐도 이 빨간색 선, 이십일 선을 보시면서 예, 가실 수가 있는 부분이고, 어, 또 육십일 선, 이 주황색 선과 같이 좀 연동하면서, 어, 아직 급등하지도 않았습니다. 어, 어느 정도 이제 상승과 조정이 반복하면서 저점과 저점을 높이는 그런 추세 상승을 하고 있지만 가파르지도 않고요. 아주 안정성 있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늦지 않고 있다. 그래서 아, 나는 어디 좀 돈이 있는데 급등주 너무 하도 급등주 하다가 하도 망가져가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더라, 그런 종목은. 그래서 어, 나는 어, 좀 안정적인 거에 한번 묻어보고 싶다. 그럼 웹케시, 어, 좀 추천드리고요. 어, 일단은 뭐 외국인 지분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했는데 칠삼사공, 어, 외국인 기간별, 어, 분석을 보시면 뭐 오래 됐으니까 백이십 일 제일 길게 한번 볼게요. 어, 웹캐시가 외국인 지분이 계속해서 본격적으로 늘기 시작한 뭐 한 요 정도 수준? 어, 오월 사일부터 한번 볼까요? 했을 때, 어, 맥쿼리 쪽에서 계속해서 맥쿼리가 압도적으로 이제, 어, 맥쿼리 창구에서 압도적으로 이제 매수 비중이 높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가, 어, 카톡방 같은 데서는 좀, 어, 살펴봤지만 맥쿼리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날에는 좀 이런 양봉들이 좀 크게 크게 들어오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맥쿼리가 어떤 회사냐면은 어쨌든, 어, 세계적인 회사인데요. 맥쿼리 뭐 여러 가, 여러 이제, 어, 그룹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여, 여러 가지 회사를 거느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맥쿼리 이제 자산운용 자체도 굉장히 이제 세계적인 회사이기 때문에 뭐 호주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쨌든 뭐 이런 회사, 이런 자산운용 쪽에서 자금이 들어오는 걸로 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어, 계속해서 사고 있다라고 늘리고 있다라는 것은 어쨌든 외국인이 먼저, 가장 먼저 이 웹캐시를, 어, 전망 있게 보았다.
그리고 우리, 어, 주식파티용 구독자분들이 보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 한번 추가적인 이전에, 어, 이전보다도 약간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어, 좀 뭔가 많이 부족한, 어, 느낌이 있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요약을 해드리자면 차트 좋다. 일단 첫 번째로 차트도 좋다. 급등하지도 않았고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수익 중이신 분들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시죠. 근데 이 이상으로, 어, 십만 원, 최소 십만 원 봅니다. 최소 십만 원 보고 그 이후에는 조금씩 매도를 하든지 아니면 조금 더, 어, 그 추후에 전략을 좀 바꿔가는, 어, 형식으로 좀 갈 거고요. 어, 기업 금융 플랫폼 회사로서, 어, 미래 가치에 좀 투자할 만한 회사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좀 비중을 높일 회사를 찾는다라고 한다면 이 웹케시 한번, 어, 관심 있게 보시고, 맥쿼리 쪽에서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어, 계속 성장하고 있는, 그러니까 영업이익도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부채 비율도 줄고, 부채 비율은 감소하고 자본 비율은 늘고 있고, 뭐 요런 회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강조를 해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좀 웹캐시에 대해서는, 웹케시 하면 이제 뭐 파티용 뭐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언젠가는. 아무튼 지금 어쨌든 뭐 급등을 하고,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심받기 전이라는 점, 어, 그리고 리포트도 하나하나, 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점, 그전에도 나왔지만 본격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한번 담아볼 만한 종목이다. 어, 파티용 구독자라면 뭐 한 주라도 좀 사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어, 카톡 초대 같은 경우는 오랜만에 좀 안내를 좀 해드리면, 주식파티용 채널 가셔가지고 피드백 설문조사 있죠? 이거 참여하시면은 아마 그 관리자분이 참여하시고 이제 관리자분이 뭐 따로 연락을 주시거나 이렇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 뭐 많이 이제 문의 주셨다가 이제 아직 못 들어오셨다고 하는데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주시고요. 추후에는 이 방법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예, 그러면은, 어, 저는 오늘, 어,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